육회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도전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리파파입니다. 오늘은 육사시미랑 육회 써는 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큰 덩이의 고기를 썰고 얇게 써는 과정을 위해서는 이런 칼도 있으면 좋고 이런 칼도 있으면 편합니다. 하지만 가정에서 육사시미 고기를 매일 써는 건 아니잖아요. 어쩌다 먹을 수도 있는데 그 과정을 위해서 이런 칼을 다 준비하기는 조금 부담이 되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언제나 사용하는 가정용 주방칼로 여러분도 가정에서 어렵지 않게 육회를 썰어 드실 수 있도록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소의 엉덩이살 안쪽에 붙은 바로 삼각살을 가지고 든든히 먹을 수 있는 육회랑 육사시미 손질법을 알려드릴게요. 삼각살은 근섬유가 얇고 결이 고와서 정말 부드럽고요. 생으로 먹으면 그 부드러움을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씹을수록 단맛이 올라오고 조금 오버하면 결 사이에 고소한 감칠맛이 터져요. 그리고 오늘 여기에 제가 특별하게 먹는 소스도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이름 붙인 까르보나라 소스라고 합니다. 까르보나라의 맛을 육회에 먹는다는 게 다소 생소하실 수 있지만 한입 먹어보면 왜 그렇게 부르는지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가 삼각살의 단맛이라 정말 잘 어울립니다. 손질할 땐 핏물, 막, 지방을 꼼꼼히 제거해야 돼요. 핏물은 키친타올로 꼭 눌러서 빼주시고요. 막을 벗길 땐 칼을 세우지 말고 눕혀서 살짝 밀듯이 썰어주세요. 칼을 평행하게 눕히고 살짝 밀면 막이 고기에서 깨끗하게 떨어집니다. 이때 너무 힘을 주면 살이 많이 날아가고 너무 약하면 막이 쉽게 벗겨지지 않아요. 칼 끝이 고기결을 따라 미끄러지듯이 움직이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렇게 하면 고기결이 살아있고 식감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근데 사실 정육점 가면 근막 손질해주세요, 이 두께로 썰어주세요 하면은 거의 다 해주세요. 저도 평소엔 그렇게 부탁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제 스타일대로 먹고 싶기도 하고 혹시 저처럼 직접 통으로 손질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실까 해서 정육점 사장님한테 근막만 손질하고 통으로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집에서 하면 배탈 나. 나 이거 함부로 먹는 거 아니야. 맞는 말 같지만 사실 절반만 맞습니다. 고기 안전은 가격이 아니라 관리에서 결정돼요. 비싼 한우라도 손질이 엉망이면 위험하고 저렴한 부위라도 핏물 제거, 냉장 보관, 그리고 위생적인 칼질만 지켜주면 충분히 안전하고 맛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비싼 고기냐 아니냐가 아니라 손질이 얼마나 깨끗하게 됐느냐예요. 정육점 사장님이 깨끗하게 손질하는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바로 진공에서 뜯어주시니 믿음직합니다. 이제 사시미 먼저 썰어볼 건데요. 사시미는 결 반대 방향으로 약 0.5cm 두께로 썰어주세요. 칼을 눌러 자르지 말고 칼의 무게로 약간 미끄러지듯이 썰어야 되고요.
한번 앞으로 밀어 썰다가 칼을 뒤로 빼고 도마에 닿게 밑까지 한번 더 썰어주면 됩니다. 이때 포인트는 미실 때 이제 고기를 약간 으깨고 뭉개는 느낌이 아니라 칼 무게로 이제 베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쓱 앞으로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단면이 고르게 잘려서 고기가 깨끗한 맛이 나요. 썰어낸 고기는 접시에 펼쳐서 잠깐 공기가 닿게 두면 자연스럽게 색이 붉게 올라와서 맛있어 보이게 됩니다. 자, 육회는 사시미보다 더 얇게 일정한 리듬으로 채 썰면 됩니다. 칼을 밀듯이 썰어야지 고기 조직이 터지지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칼을 밑에 살짝 들어서 아래로 이렇게 슬슬슬슬 밀어가지고 포를 떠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좀 얇게 먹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거고, 저는 좀 두껍게 먹고 싶어서 이제 빠르게 사시미로 썰어서 좀 채 썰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사시미를 쓴 거는 다시 이제 겹쳐 놓고 이제 앞쪽으로 쭉쭉 이렇게 밀어서 썰어 주시면 되세요. 가정용 칼로도 그냥 쉽게 쓱쓱 밀립니다. 제가 저 칼을 한 번도 아직 뭐 갈거나 그런 적이 없는데 잘 썰리네요. 양념은 진짜 간단해요. 이거는 제가 무조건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설탕 12g, 미원 2g, 맛소금 3g이에요. 이거를 저는 미리 만들어 놔서 육회를 먹을 때면은 그냥 한 스푼에 이제 가득 채워서 참기름 한 스푼 반, 한 스푼 정도 해서 같이 버무려서 먹습니다. 이거는 취향에 맞게끔 다진 마늘이나 후추를 넣어주시면은 정말 드실 때 아, 이거 가게에서 먹는 맛이다, 이런 맛이 느껴지실 거예요. 예. 이거는 뭐 어디서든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꿀팁이니까 한번 참고하세요. 그리고 아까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까르보나라 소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치즈 그라인더에 그라노 파다노 치즈를 그냥 4스푼 사이즈 정도로 수북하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계란 노른자는 저는 2개를 썼습니다. 네, 흰자는 분리해서 쓰시는 게 좀 더 꾸덕하고 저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2개를 올려주시고요. 네, 후추도 한번 맛있게 갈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킥인 다진 마늘 반 스푼 아니면 취향에 맞게 한 스푼 가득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시고요. 그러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 영상에선 빼먹었는데 여기도 맛소금 조금 넣어주시면은 치즈 맛이나 후추 맛이 이렇게 저는 좀 더 강하게 살아나더라고요. 그 이제 당연히 빠질 수 없는 배도 썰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배는 좋아해서 이제 반 개를 다 썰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보시면은 정말 맛있어 보이죠? 집에서 했는데 집에서 한 거 치고는 그래도 꽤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뭐 단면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잘 살아 있고요. 까르보나라 소스에 이제 육회랑 육사시미랑 이렇게 한번 찍어서 먹어봤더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맨날 쌈장, 초장 막 이런 맛을 먹다가 이게 좀 고소하게 먹으니까 이날은 좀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전문점 칼이 필요 없어도 그냥 일반 가정용 칼로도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